처음부터 세계 진출을 목표로 결성했다는 그룹 자니즈의 킹고 앤드 프린스에서
海外で活躍できるグループを目指す。
海外で活躍できるグループになるためには、今のままでは到底無理だとも感じるようになってきました。
최근 탈퇴한 세 명에 대한 뉴스가 새로 나왔는데요. 이 뉴스에 따르면 세계 진출을 이유로 탈퇴를 발표한 세 명이 최근 미국 엔터테인먼트 회사에 오퍼가 왔지만 전원 거절했다고 나와 있네요. 어머, 미국 엔터 회사에서 오퍼가 왔다고요? 정말일까요? 뉴스에 나와 있는 연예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구체적인 이름은 말 못하지만 히라노쇼는 최근 한국 소속사로 이적하는 게 결정되었다는 정보가 있어요. 자니즈를 퇴소한 이상 일본에서 정상적으로 활동하기는 힘들고요. 해외에 목말라 있는 히라노쇼에게 한국 기획사로의 이적은 매우 현실적이죠.
최근에 다른 정보들을 살펴보니 히라노쇼는 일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사흘간 한국에 있었다고 하네요. 그냥 관광하러 온 거겠죠? 그리고 보니 비티에스의 레코딩 메이킹 영상 속에서 하이브 연습실에 뜬금없이 킹고 앤드 프린스의 사진이 들어간 액자가 발견되었던 해프닝도 있었네요. 예전에 독특한 안무를 보여줬던 일본 아이돌 케야키자카의 센터 히라테 유리나도 한국 이적설이 돌 때 다들 헛소문이라고 했지만 최근 하이브 재팬에 소속되었으니 아예 가능성이 없지도 않을 것 같네요. 긍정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그래도 자니즈 아이돌치고 코창력과 끼창법이 덜한 편이죠.
夜空の向こうには。
일본에서 팬층이 두텁고 인기가 많은 히라노쇼마저 한국으로 이적하게 된다면 일본 연예계 입장에서는 일본인 인재 유출이니 뭐니 분하다고 떠들 것 같아서 그것만큼은 꿀잼이겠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